제가 여의도에서 유명한 그 골뱅이 집에 가가지고 여쭤봤어요. 여긴 생맥주를 왜 안 파세요? 물어봤더니 귀찮아서 안 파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희 같은 브랜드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대부분 맥주집 가면은 오백 한 잔 주세요 하시잖아요. 오백 잔이 오백 밀리리터가 아닙니다, 사실.
아 그래요?
그게 한 될 거예요.
아... 좋은 얘기는 나눌수록 좋다. 이 세상 모든 월급쟁이들이 궁금한 소식으로 여러분을 매주 찾아오고 있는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의 김성준입니다. 오늘은 출판사 필름에서 제작 지원을 두 번째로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수제 맥주하면 떠오르는 브랜드 있죠? 생활맥주의 임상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한민국 맥주 플랫폼 생활맥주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임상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이야말로 그동안의 노하우를 총망라한 책을 내셨습니다. 상권을 이기는 작은 가게 성공 법칙. 제가 읽어봤거든요. 말 그대로 진짜 노하우를 여기다 다 적으셨더라고요.
뭐 최대한 좀 녹여봤어요. 저는 사실 이 책을 쓴 이유가, 저도 사실 외식업에 처음 뛰어들 때 멘토를 만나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외식업에 새로 도전하시는 분들, 아니면 지금 좀 힘들게 좀 고전하시는 분들, 실질적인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매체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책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그런 얘기를 좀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좀 부족합니다만은 도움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책 제목이 상권을 이기는 작은 네. 가게 성공 법칙이잖아요. 상권을 이길 수가 있나요?
이게 초보 외식업자들이 외식업에서 가장 중요시하는 게 트렌드하고 상권이라고 대부분 생각하시거든요. 네. 사실 전혀 매치가 안 되는 조합이에요. 내가 선택하는 그런 업이 사랑받을 수 있는 상권은 사람 많은 곳이 아닙니다. 나의 업종을 필요로 하는 곳인 거거든요. 내 브랜드가 사랑받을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대부분 이제 그런 인지를 잘 못하세요.
처음에 오픈하신 데가 여의도고 직장인이 많고 퇴근하고 한 잔 시원하게, 아, 잘 잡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여의도 매장 내기 전에 정말 숱한 상권들을 많이 알아봤었어요. 흔히 말하는 홍대, 뭐 강남, 삼성동, 대학로, 정말 수백 개의 매장을 봐왔었는데 저희가 꼭 필요한 지역이라고 생각 안 했었어요. 근데 여의도는 지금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보수적인 상권이에요.
음.
제가 여의도에서 유명한 그 골뱅이 집에 가가지고 여쭤봤어요. 여긴 생맥주를 왜 안 파세요? 물어봤더니 귀찮아서 안 파신다고 하더라고요.
에, 에.
그렇게 해도 충분히 많은 소비자들이 와서 판매를 해주니까 굳이 생맥주 관리하고 관 청소하고 이런 귀찮은 거를 판매를 안 하시는 거예요. 여의도에도 수제 맥주를 드시고 싶으신 분들이 충분히 있을 텐데 저희 같은 브랜드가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여의도를 일 호점으로 택했었고, 여의도에 계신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된 거였죠. 자리가 없어서 웨이팅도 상당히 오랫동안 길었었고요. 죄송해가지고 돗자리를 펴놨더니 그냥 여기서 드시겠다고 하시는 정장 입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었어요. 이제 그런 유연성, 다양성 이런 것들을 아주 신선하게 공급했던 매장이었죠.
아우, 재밌다.
예.
창업하시기 전에 아이티 기업의 프로그래머였다고.
그 너무 오래전 일인데 제가 좀 동안이어서 <laughs> 그때 이제 인터넷이 이제 처음 이제 도입되는 시기였어요.
네. 네. 구십 년대였어요.
네.
아, 진짜 동안이시네요.
그래서 그때 이제 프로그래머로서 이제 사회생활을 했었었죠.
예.
그러다가 이제 나와서 이제 외식업을 하게 된 겁니다.
창업을 참치 전문점을 하셨어요?
네. 저는 이제 외식업 초보자였는데 제 눈에는 손님을 그렇게 일 대일로 관리할 수 있고 세일즈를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이상적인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이제 많은 시련을 겪긴 했는데 굉장히 좋은 시도였었고 굉장히 많이 배웠었습니다.
예, 예.
네.
예. 치킨 사업도 하셨어요?
네, 그때 사실 좀 느낀 게 좀 많았어요.
예.
치킨을 팔아서 돈을 벌기는 쉽지가 않구나.
진짜 그 시장이야말로 경쟁이 상당한 시장이잖아요.
제가 수익 분석을 해보니까 치킨에서 남는 게 아니고 맥주에서 남더라고요. 그래서 맥주를 극대화하는 비즈니스를 계획한 거였어요. 저는 치킨이 저희 회사를 성장시키는데 아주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맥주보다도 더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천십사 년 당시에 수제 맥주 펍들이나 이런 브랜드들은 대부분 피자, 버거 뭐 이런 거에 판매를 하셨었어요. 그거조차도 이태원이나 경리단에 가야만 이제 드실 수 있는 거였고 사실 한국스럽지 않은 문화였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치킨 같은 굉장히 대중화된 메뉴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지금 생각하시면은 뭐 맥주에 치킨이 뭐가 새로워인데 당시에는 크래프트 비어하고 치킨은 생소한 조합이었어요.
수제백.
심지어 크래프트 비어 매니아 분들이 저희를 굉장히 비난할 정도였어요. 크래프트 비어를 치킨에다 팔다니, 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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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저희 치킨을 또 너무너무 사랑해 주시고 수제 맥주 저변을 넓히는데 굉장히 큰 공을 세웠죠.
결과적으로는 치킨이 킥이네요.
맞습니다.
생활맥주에.
네.
그래서 치킨 배달 서비스도 병행하셨어요.
네. 저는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 배달 시장에 들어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왔었어요. 근데 맥주 브랜드가 배달 시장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소비자들이 맥주집에서 치킨 안 시킬 거잖아요.
예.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천십칠 년경에 shop-in-shop 방식으로 생활치킨이라는 배달 브랜드를 새로 런칭한 거였어요. 그래서 사이드 메뉴를 강화하고 패키지를 새로 만들고 해서 배달 브랜드로서 보이게끔 만든 거죠. 그래서 생활맥주 점주님들이 가맹비나 뭐 이런 거 없이 배달 플랫폼에는 생활치킨이라는 이름을 걸고 사업을 하실 수 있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를 아주 잘 그 이겨낼 수 있었던 훌륭한 아이템이었죠.
음, 생활맥주, 이 생활이라는 단어도 되게 입에 착 붙거든요.
네. 네네네. 생활맥주가 줄여서 생맥이잖아요. 그래서 생...
아, 그렇게 되는구나.
네.
아,
여의도에서는 대부분 병맥주 파는 문화였거든요. 근데 저희는 거의 유일하게 생맥주 하나만 파는 그런 수제맥주라는 게 다양성을 공급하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거고요.
중요하죠.
brand name에 저희의 그 비즈니스 모델이 좀 녹아있는 너무 훌륭한 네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듣다 보니까 팬덤이 있는 것 같아요, 생활맥주는.
네, 처음부터 저희가 팬덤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건 아니었어요. 수제맥주라는 아이템 자체가 대중적이지 않고 또 가격도 뭐 싸지 않은 아이템이어서 저변을 좀 넓혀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다양한 행사를 해왔었어요. 뭐 Meet the Brewer라든지 뭐 양조장을 돌아가면서 선보이는 행사라든지 흔하게 접할 수 없는 맥주를 시범적으로 출시해가지고 맥주 매니아들을 만족시킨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팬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벤트를 하면 그냥 바로 조기 종료됩니다.
제가 또 적어놓은 게 있어요. 공간 브랜딩. 외식업에서 맛이야 당연한 거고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네. 네. 보통 외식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맛과 진정성으로 승부할 거야. 승부 안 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인간들의 오감이 대부분은 시각에 몰려 있거든요. 맛과 촉각이 담당하는 그 감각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정도 작은 감각을 담당하는 그걸로 어떻게 승부를 보겠어요. 내가 음식에만 신경 쓴다면 편의점하고 싸우게 되실 거예요. 지금 편의점 음식들이 얼마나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까?
아, 수준이 높죠. 예.
편의점 가격과 다양성을 어떻게 이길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청각적으로도 음악이라든지 메뉴판부터 조명 색온도라든지 네온사인이라든지 아니면 포스터라든지 손님들이 우리의 의도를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배치물들, 그걸 이제 적극적으로 저희는 표현을 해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다른 개인 자영업자분들도 그런 시각적인 거, 공간적인 거에 많은 투자를 좀 하시는 게 사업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생활맥주만의 그런 독특한 느낌을 이제 좀 알겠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생활맥주 내부에는 특징 중 하나가 바가 있단 말이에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신 아이디어인가요?
네. 저희는 여의도 매장이 바닥 평수로 열 평밖에 안 됐는데도 바 좌석을 일곱 석이나 놨거든요. 제가 추구하는 거는 그거였어요. 회식도 많고 뭐 친구들 모임도 좋지만 집에 있다가 슬리퍼 신고 파자마 입고 슬슬 와가지고 혼자도 맥주를 먹을 수 있는 공간? 저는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생활맥주를 이제 그런 식으로 설계했는데 뭐 공간에 따라서 이제 바가 없는 매장들도 있지만 가급적이면 모두 바를 넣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생활맥주 엄청 많이 갔거든요.
아, 네네.
비커로 네. 먹는 게 전 특이했었거든요.
네, 네.
그런 거는 어디서 좀 따오셨을까요?
어, 이제 사실 약간 좀 희화한 거였거든요. 대부분 맥주집 가면은 오백 한 잔 주세요 하시잖아요. 오백 잔이 오백 밀리리터가 아닙니다, 사실.
아, 그래요?
그게 한 사백이십, 오십 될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비커로 했었던 거죠. 정확히 오백을 주고 심지어 더 드리자.
소주도 부어주시잖아요.
네, 소주도 그냥 드리자.
에, 에, 에.
소주 그거 얼마 한다고.
에, 에.
근데 소비자분들은 너무너무 감동하시는 거예요.
아.
생맥주에 집중하는데도 이제 스토리가 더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전국에 매장이 몇 개예요?
지금 한 이백오십 개 정도.
이백오십 개나 있어요. 최근에는 해외 진출도 하셨습니다.
네, 싱가포르에 무려 세 개 매장을 냈어요. 여기서도 좀 모험을 좀 발휘했어요. 타이거 맥주라든지 뭐 스텔라라든지 흔히 모든 가게가 팔고 있는 맥주를 드시다가 한국에서 어떤 맥주 브랜드가 들어와서 인삼라거라는 싱가포르만을 위한 맥주를 만들었더니 굉장히 감격하셨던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사랑해 주시고, 그 매장에 와서 저희 인삼라거를 드신 분이 필리핀 분이셨는데 필리핀에다가 마스터 프랜차이즈 계약을 또 하신 정도로 파급력이 있었습니다.
아, 아, 부럽습니다. <laughs> 벌써 십 년 넘게 생활맥주의 성공 신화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외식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제로섬 게임인데, 생활맥주가 제로섬 게임에서 벗어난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뭐 하나 잘한다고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는 닭 영지를 지금도 계속 수정하고 있거든요.
음,
맥주도 더 대중화할 수 있게끔 라거 라인업을 더 늘린다든지 디자인이나 브랜딩은 최대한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계속 콘텐츠를 개발하는 거, 저희처럼 플랫폼 비즈니스를 도입해서 새로운 아이템을 계속 순환하게 만든다든지 이런 것도 중요한데, 일단 외식업 프랜차이즈에서는 수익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본사도 당연히 이익이 남아야겠지만 점주님도 남아야 되고 유통사도 남아야 되고 제조사도 남아야 되고 소비자도 만족스러워야 돼요. 저는 이제 그 밸런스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그 방편으로 저희가 직영점 확장을 생각한 거였어요.
음,
일반 프랜차이즈 모델로는 수익을 많이 남길 수가 없는 구조니까 직영점을 계속 확장해 왔던 거거든요.
음,
그리고 많은 외식 프랜차이즈들도 직영 비중이 지금보다 훨씬 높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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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업 첫날에 성공 디엔에이를 심지 못하면 그 가게는 망한다는 무서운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거는 정말 진실이에요. 저희가 직영점도 많이 오픈해봤잖아요. 첫날 쭈뼛쭈뼛하고 손님 대면대면하고 교육이 안 된 매장은 점점 점점 안 좋아지게 돼 있거든요. 잘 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음.
나중에 천천히 재교육하면 되겠지, 안 됩니다.
음. 또 인상 깊었던 부분에 단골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단골 만들기 쉬운 외식 업종이 맥주 주점이라는 말이 있어요.
네. 제가 이제 맥주 사업을 한 것도 이제 그런 이유에서였는데요. 뭐 이런저런 외식업을 해보다 보니까 맥주만큼 효율적인 비즈니스가 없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예를 들어서 소주집을 가든가 이럴 때도 소주 한 병 주세요. 그리고 안주 시키고 이러면 또 한참 또 텀이 있고, 기껏해야 소주 뭐 두세 병 시키잖아요. 손님과 점주님이 만나는 타이밍이 몇 번 안 돼요. 근데 맥주는 대부분 세네 잔씩 드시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계속 이제 손님과 이제 접촉이 생기는 거죠. 내가 손님을 맞이할 그 마음과 자세와 세일즈 정신이 돼 있다면 정말 단골 만들기가 쉬운 거예요. 짜잘한 어떤 스낵이라든지 이런 것도 서비스로 주면서 한 번 더 말을 할 수도 있고, 빈잔 치워드리면서도 말을 한 번 할 수 있고, 맥주 사업은 정말 그런 장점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의 유일한 업종이에요.
음, 음,
그래서 맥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계속 맥주를 하시는 경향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이십 년간 겪어온 여러 가지 경험들, 네. 그럴 때 좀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 사워 에일이라고 굉장히 좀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좋아하세요?
전 좋아합니다. 예, 예, 예.
수준이 상당하시군요.
아, 그래요? <laughs>
그거를 어떤 매장에서 판매를 했었었는데 손님분이 경찰에 신고했어요. 상한 맥주를 팔고 있다. <laughs> 점주님이 주문 받을 때 아주 새콤하고 특수한 맥주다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와, 이런 맥주를 내가 먹어봤다고 친구분들한테 자랑했을 거예요. 오히려 팬이 되셨을 텐데 손님은 당황했던 거죠. 그 신맛에. 거기서 이제 많은 걸 또 배웠죠. 그러니까
어, 나는 초보 창업가들에게 마케팅 비용을 월세라고 생각하라 라고 말한다. 마케팅 비용을 고정 비용으로 생각하고 라는 부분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오픈빨이라는 게 있잖아요. 오픈할 때는 새로 생겼네 이러고 한 번씩 와보시는 거예요. 그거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일시적인 매출이에요. 계속 잘 되면 좋겠지만 대부분 오픈 때보다 떨어지는 그래프를 그려요. 그제서야 나도 마케팅을 해볼까 이 생각하거든요.
늦습니다, 이미.
이미 늦는다.
네, 외식업 마케팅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업과 달리 어떤 한 지역에 고정된 부동산 안에서 영업을 하는 거잖아요. 손님을 계속 유입하기 위한 방식은 마케팅밖에 없어요. 내가 어디에다가 매장을 내든 어디에다 창업을 하든 마케팅 비용을 월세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고정 비용으로 그냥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마케팅을 꾸준히 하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좀 팁을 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 싶어서요.
너무 많아요. 저희도 사실 마케팅 많이 하고 있는데 비용이 많이 드는 마케팅 안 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개인 점포를 하나 하고 계시면 다음에 오실 수 있는 쿠폰 하나 인쇄를 하세요. 재방문을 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방식, 정말 돈 안 드는 거잖아요. 쿠폰 열 개 찍으면은 한 번 감자튀김 무료, 이거 사실 별로 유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보다도 다음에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만드신다든지, 아니면 고객 이름을 좀 기억할 수 있는 어떤 이벤트를 좀 만드신다든지, 그리고 뭐 가볍게는 여러 가지 플랫폼에 리뷰 관리할 수 있잖아요. 그거 돈은 안 드는 거잖아요. 아니면 매장 안에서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어떤 것 때문에 우리 매장에 찾아오시는지, 또 어떤 불만들이 있는지, 그거를 한번 설문을 한번 해보세요. 내 매장의 단점을 빨리 파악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도 그걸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식으로 뭐 마케팅이라기보다 손쉽게 바로 즉시 실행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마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책에서 기업가 정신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는데 네. 작은 가게에서도 기업가 정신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네. 기업가 정신이 무슨 뭐 어떤 거창한 그런 게 아니고 새로운 어떤 사업 방식이라든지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거, 그리고 고객을 위하는 거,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거. 저한테 많이들 하시는 질문이, 저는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데 사업으로 성장시키고 싶다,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장사라는 개념은 내가 뭔가를 사고 팔아서 이익을 얻는 개념이어서 장사로 생각하는 순간 굉장히 사업의 폭이 되게 좁아지는 거예요.
음.
내가 구멍가게를 낸다 하더라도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 동네 사람들한테 어떤 상품을 다루는 구멍가게가 필요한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작은 사업을 하시더라도 기업가 정신을 좀 생각해 보시고 사업을 하시는 게 실패를 줄이는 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만 더 알려주세요. 어, 가게를 창업하는 데서 대표님 생각하실 때 가장 중요한 킥 하나만 좀 주세요.
경쟁하지 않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창업자분들이 좋은 상권 들어가서 어 여기 맥주집이 되게 잘 된다, 나도 들어가면 잘 되겠다, 그럼 이제 매출이 반토막 나는 거죠.
음,
상권이 그, 그렇게 무한하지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경쟁하지 않는 방식으로 남들이 하지 않는 거, 좀 더 디테일한 정체성을 가져가는 게 오히려 경쟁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진짜 와닿습니다. 경쟁을 하지 말아야 된다.
트렌드 자꾸 찾으시는데 트렌드는 마케팅 툴로서 사용을 하는 거지 사업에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트렌드가 또 바뀔 텐데 그럼 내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네. 어, 너무 명쾌하신 말씀. 에프앤비 업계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게 핫한 상권에서 경쟁하는 짓이구나. 방금 하신 말씀처럼 트렌드는 마케팅이지, 이거를 업의 본질을 삼는 순간 이미 이제 까먹고 가는 거죠. 킥이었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일 위 수제 맥주 브랜드로 거듭나고 또 해외 진출을 이제 막 시작하셨고, 대표님의 최종 목표가 궁금합니다.
명확합니다. 최종 목표는 글로벌 맥주 브랜드 만드는 거예요.
이제야 막 이제 싱가포르에 진출했고 이제 필리핀 계약하고 뭐 미국도 좀 진출 중입니다만은 아직 그래서 저는 생활맥주가 지금 초기 진입 단계라고 보고 있어요.
오늘 대표님 모시고 많은 얘기를 좀 나눴는데요. 저는 이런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 회사 때려치고 창업할까? 다시 생각해보세요. 이 책. <laughs> 이 책을 읽어보시고 내가 이런 성향에 맞는지 생각해보시고, 이미 자영업을 시작하신 분들은 내가 좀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생각하실 부분이 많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읽어봤는데 진짜 아낌없이 푸셨어요, 노하우를.
너무 풀었나요?
<laughs> 대표님하고 오늘 대화를 쭉 나누다 보니까요, 맥주가 너무 어, 땡기는 어, 그런 촬영이었어요.
네.
이제 저 월급쟁이 부사장과 대표님은 이제 촬영 그만하고 <laughs> 퇴근해서 맥주 마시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